네, 안녕하십니까. 꿀스팜입니다. 오늘이 4월 24일입니다. 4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단상과 계상을 다 내검을 해야 되냐, 5, 6일차에 이렇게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건 아닙니다. 5, 6일차에 내검하실 때는 단상에 여왕을 날개를 잘랐거나 날개를 자르시지 않는 분, 단상에다가 따로 이렇게 여왕을 완왕 같은데 이렇게 가두어 두실 분들은, 안 자르실 분들은 굳이 단상까지 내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계상만 내검하시면 됩니다. 5, 6일차에. 저 같은 경우는 단상에 여왕 날개를 자르려고 열어갖고 여왕 찾는 김에 이렇게 내검한 거지, 여왕을 자른 후부터는 계상만 내검하시면 됩니다. 계상. 밑에 여왕이 있기 때문에 5, 6일차에 왕대를 아래는 달지 않습니다. 교황판을 쳤으니까 위에 애들이 있는 위에 애들이 왕이 보이지 않으니까 왕대를 다는 거니까 계상만 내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밑에 날개에 자른 통으로 왔습니다. 왔기 때문에 오늘은 계상만 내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하시면서 항상 얘기하지만은 이제는 단상에 먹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단상 1번에 먹이가 있기는 있는데 산란할 곳이 없으면 그것마저도 위로 쳐 올립니다. 뭐 저밀 소비가 많으신 분들은 걱정 없지만은 저희처럼 저밀 소비가 없는 분들은 항상 한 3일에 전에 없어서 많이 줬는데 한 3일에 한 번씩 광식 사행기 반 정도는 주면서 한번 1번 장을 살짝 열어보고, 아니면 마지막 장, 마지막 이게 자, 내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1번, 여기 아니면 요 끝장, 여기를 잘 보시면 여기가 있는지 없는지 대충 파악이 나옵니다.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밑에 이제 여왕이 날개를 잘랐기에 위에만 내검을 할 겁니다. 위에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바람이 덜 붑니다. 어제 며칠 동안 지금 이번 주 내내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저희들이 내검하실 때는 이렇게 뒤로 밀고 1번부터 내검을 하면서 보시면 먼저 이렇게 다 간격을 약간씩 벌려주고 1번부터 내검하시면 됩니다. 1번부터 내검하시면서 자리를 탁탁 잡아가면 다시 손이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이 여기는 6일차입니다. 6일차. 왕대하고 숯벌집을 제거를 해줍니다. 예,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먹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먹이도 확인하시면서 봉판입니다. 봉판이고 이렇게 저번에 숯벌집을 다 제거했는데도 이렇게 살아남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왕대가 많이 달렸을 때는 지금 아침 지금 9시가 좀 안 됐습니다. 9시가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내검을 하는데 털어서 자세히 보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왕대를 잘 찾기 힘듭니다. 어디 어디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 대충 이 정도에다 왕대를 달더라 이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렇게 집중해서 보면 왕대가 없다 있다 이게 판가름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게 잘 왕대를 숨겨서도 막 답니다. 아주 우리 눈에 안 띄는 곳에다가 살짝 숨겨 갖고 달기 때문에 보통은 이 밑에 답니다. 밑에 다는데 자꾸 왕대를 제거를 하면 안 보이는 곳에 살짝 숨겨 갖고 답니다. 아주 야들도 지능적으로 이렇게 처음에는 왕대가 이렇게 보이게 답니다. 근데 이렇게 자꾸 없으면 나중에는 숨겨서 안 보이는 곳에다가 답니다. 근데 지금 아까 띈 왕대는 알을 아주 안에 넣지 않은 그런 왕대입니다. 봉판을 올렸을 때는 왕대를 보통 안 답니다. 밑에 유충판을 밑에 넣었으면 왕대를, 요거는 소초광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검을 위에만 해 나가시면 됩니다. 한 통 더 볼까요? 다행히 저는 왕대가 없었습니다. 요거는 여기서는 보고 봉판이 많으면은 한 장 정도는 딴 곳에 지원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상에 소비가 많으면 얘들이 6일차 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왕대가 익어서 있습니다. 이렇게 별로 세력이 강한 것도 아닌데 아마 로얄 젤리가 가득 차 있죠. 여기 아마 앞을 덮기 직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5, 6일차 내검을 하시는 게, 요 계상만 하시면 충분히 분봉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미루지 마시고 이 내검 하시다 보면 어떤 통은 숯벌이 막 버글버글한 통이 있어요. 그런 통은 숯벌들이 아주 분봉나게 조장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좀 많은 데는 이렇게 탁 잡아갖고 보이면은 이렇게 잡아갖고 없애도 좋습니다. 또 저걸 잡느라고 너무 오래 뚜껑을 열어둬도 안 좋습니다. 지금은 뭐든지 벌은 속전속결입니다. 빨리 보고 빨리 닫고. 벌이 바람을 참 싫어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가 차게 달아놨습니다. 다 파괴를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동영상이 나올라나 모르겠다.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요거 옛날에 이충했던 완왕입니다. 완왕에다가 로얄 젤리를 가득 채우고 왕대를 달아놓은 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요거도 사실 시간 날 때 이게 있어서 어떤 데는 분봉열을 막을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아주 왕대를 잘 달아놨습니다. 로얄 젤리도 아주 가득 집어넣어. 요런 거는 분봉 교미상 편성해도 됩니다. 아주 왕이. 근데 문제는 저 알이 보니까 이게 이충인지 오늘 6일차니까 아주 봉하지 않았을 거 봐서는 3일령 아주 알도 좋습니다. 저 정도면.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왕대를 만들어서 달았던데도 이런 식으로 왕을 아주 알을 물고 저 안에다가 알을 낳지는 않았을 거죠. 아닙니까? 물고 와서 저것을 물고 와서 안에다가 알을 넣어 놓고 지금 이렇게 로얄 젤리를 먹여가면서 지금 왕을 특별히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요거 보면 둘레, 둘레, 여섯, 일곱, 일곱 장벌인데, 그러니까 우리는 내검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래서 있습니다. 한 통이라도 지금 저기 이제 봉하기 직전입니다. 봉하기 직전인데 봉하고 나면은 또 여왕이 또 산란을 살짝 멈추면서 분봉날 준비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5, 6일차에 꼭 내검하셔서 저런 통, 저런 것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참 로얄 젤리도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만 지나면 봉할 것 같습니다. 봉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내가 오늘 수고했으니까 잘 뒀다 갔다가 로얄 젤리는 제가 먹겠습니다. 이상입니다.